사람이 많다고 반드시 힘이 되는 것이 아니며 적다고 반드시 약한 것이 아니다. 선을 생각하며 가까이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한 명만으로도 충분하다. 나무가 클수록 바람이 세게 흔들리듯 높은 자리에 오르면 반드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받게 된다. 그렇기에 앞을 내다보며 문제를 미리 막는 자만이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사람을 다스린다는 것은 법이 엄중하되 공평해야 하고 권위는 명확하되 남용되지 않아야 한다. 의심은 병과도 같다. 의심이 깊어지면 건강한 관계도 망가지는 법이다. 그렇기에 신뢰를 쌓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그것을 지키는 데는 단호한 지혜가 필요하다. 지식은 풍부할수록 좋지만 행위가 따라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저 빈말에 불과하다. 시대가 변해도 늘 변치 않는 것은 인간의 본성과 그것을 바로잡는